아무 말 대잔치.
대만, 네, 대만이요.
하고 있는 거야 지금?
네. 몰라요. 아무 말 대잔치. 예!
빨리 갈게요, 여러분.
왕게임에 져서 취두부를 먹어요. 대만 가서 취두부를 먹어요. 취두부.
대만은 대만은 샤오롱바오지.
여러분, 저희가 지금 일요일날 대만을 갑니다.
재밌게 놀아봅시다.
대만 가려고 단체로 안무해가지고 지금 앞머리 다 떡지고. 근데 지금 촬영을 한대요.
짠.
도와주는 말을 못한다.
취두부 컨텐츠 한번 갈 건데요. 냄새나는 취두부 다 받아, 다 네? 가져다 주세요.
어, 두 번째 대만인데 이번엔 준비 많이 했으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Peace! 에이! 만세!
대만에서! 대만 가자! 가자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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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세 봤어? 니 오자마자. 와인이.